레이스로 된 기본 이너티 생각하시면 돼요. 조끼라든지 원피스를 입었을 때 이렇게 안에 카라 레이스라든지 밑단에 있는 요 레이스를 활용하셔가지고 입어주는 라인이에요. 면인데 언니 최대한 안 늘리고 재드리도록 할게요. 요건 언니들 조금 그냥 프리 사이즈인데 77까지 그냥 다 물어보지 않고 입으셔도 돼요. 안에 붙는 스타일이라고 보셔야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52예요. 스판이에요 언니. 전체 스판. 레이스 언니 가장 긴 부분으로 59예요. 총장은. 입었을 때 레이스 살리고 밑단에 레이스 살리고 소매 끝선에 언니들 이렇게 밴딩 처리돼서 얘네 집 시그니처예요. 소매도 레이스, 카라도 이렇게 이중으로 언니들 레이스, 이중으로 레이스, 밑단도 언니들 2단으로 이렇게 2단이 언니들 2단 캉캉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 화이트 아니고 아이보리 컬러예요. 약간 누리끼리하다. 이제는 좀 따뜻한 계절, 차가운 계절이 왔기 때문에 조금 포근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는 화이트 아니고 이렇게 언니들 아이보리 컬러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들 핑크지만 인디 핑크예요. 컬러감이 이렇게 레이스라든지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팥죽색 같다고 할 수도 있는데 인디 핑크로 이렇게 나오는 컬러예요. 소매 끝선이라든지 언니들 이렇게 레이스를 다 밑단에 언니들 캉캉 레이스 이렇게 2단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기본 컬러예요 언니. 아이보리랑 검정은 언니들 그냥 무조건 필수템이죠. 요건 언니들 검정 컬러. 작년에도 언니들 검정 칼라 계속 해달라고 그래서 검정 칼라가 드디어 나오는 거예요. 얘는 언니들 시그니처이기도 하지만 매년 나오는 라인인데 칼라만 달라져서 나와요. 봄에도 또 나오잖아요 언니. 봄에는 칼라가 조금 밝게 나오고 가을에는 칼라가 조금 짙게 나온다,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언니들 검정 칼라예요. 똑같이 카라 레이스 이중이고 소매에도 카라 레이스, 밑단에도 카라 레이스 2단 이런 느낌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칼라감은 언니들 세 가지 칼라 굉장히 잘 나가는 칼라만 언니들 선택해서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칼라감 언니들 요거 핑크, 아이보리, 검정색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예요. 느낌 자체 언니 핑크, 핫핑크 이런 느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언니. 여름 느낌이랑 굉장히 달라요. 요거 언니도 어떤 분은 와인 컬러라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이거는 컬러가 언니 인디 핑크로 나오는, 그러니까 핑크라고 그래서 핑크로 딱 정하시면 안 돼요 언니. 근데 요거는 이제 핑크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주문하기 편하게 언니 얘기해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핑크 색깔, 아이보리 컬러, 검정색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이너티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